오늘 부산은 맑고 따뜻하겠습니다. 다만 봄바람이 강하게 불어 주의하셔야겠습니다. 아침 기온은 부산이 11.5도로 어제보다 조금 서늘한데요. 낮 기온은 21도까지 오르며 어제보다 4도가량 높겠습니다. 어제 비가 내렸던 부산은 오늘 다시 맑은 하늘이 드러났습니다. 출근길 끼어있는 안개도 점차 걷히겠고 공기도 깨끗해서 낮 동안 쾌청할 텐데요. 다만 중북부 지방을 중심으로는 비가 조금 내리겠고요. 수도권은 오늘 밤 일시적으로 공기가 탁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자세한 지역별 기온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아침 기온은 어제보다 조금 낮은 곳이 많습니다. 부산이 11도, 울산은 8도로 출발하고 있고요. 한낮 기온은 부산이 21도, 양산 23도, 합천은 무려 27도까지 오르며 다소 덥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동해상에서 최고 2m까지 비교적 낮게 일겠습니다. 주말인 내일과 모레도 따뜻한 봄 날씨가 이어지겠고요. 다음 주 월요일과 화요일 전국에서 비가 내릴 전망입니다. 날씨였습니다.